주님께서 돕고자 하실 때에는 숫자가 많고 적음이나 힘이 세고 약함을 문제 삼지 않으십니다. 제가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세상을 물리치러 나왔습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소서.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이 결코 주님을 이기지 못하도록 해주십시오. 아멘. 오늘 본문은 역대하 14장 2절부터 15절입니다. 묵상 제목은 왜 아사는 앗싸 가오리를 외칠 수 있었을까입니다. 우리는 솔로몬 이후 왕들 이야기를 계속 보고 있습니다. 역대기는 특히 남유다의 왕들 이야기를 중심으로 전개되어 있는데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이후 13장에서는 르호보암의 아들 아비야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이제 아비야의 아들 아사에 대한 부분입니다. 특이한 점은 열왕기에서는 16절에 불과한 아사의 이야기를 여기서는 47절이나 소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역대기 저자는 이 책의 1차 독자인 이 포로귀환 공동체에게 어떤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을까요? 세라와의 전쟁이 열왕기상에는 안 나와 있지만 여기서는 매우 자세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2절부터 5절을 보면 유다왕 아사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일, 올바른 일을 하였습니다. 좋은 일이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토브인데 이 단어는 열왕기상에 없는데 저자가 여기에 의도적으로 넣은 것입니다. 이 말이 처음 나온 것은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피조물과 인간을 지으시고 좋았더라 하실 때 사용한 단어가 바로 이 단어입니다. 이 말이 또한 역대하 31장에서도 나오는데 거의 다윗 솔로몬을 제외하고는 최고의 왕으로 손꼽히는 히스기야 왕을 평가할 때 나오는 단어입니다. 그만큼 아사가 한 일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으셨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1절에서 아사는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는데요. 개역개정에서는 이를 정의를 행한 것으로 번역했습니다. 말 그대로 정직하고 옳은 일을 행했다는 의미입니다. 그가 자기 마음 내키는 대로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는 각종 이방 제단과 산당, 나무나 돌로 만든 우상들, 또한 태양상을 없앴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명령을 내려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율법과 명령을 실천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 5절에서는 그의 통치 아래에서 나라가 매우 조용하고 평안했다고 말합니다. 이 모든 평안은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셔서 축복하신 것입니다. 나라의 평안이 하나님의 뜻을 찾은 결과라는 점이 우리에게 한 가지 깨달음을 줍니다. 결국 모든 전쟁과 다툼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쫓지 않고 죄를 지었기 때문에 발생한다는 것을 역설적으로 우리에게 암시해 줍니다. 우리의 삶의 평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이 우리에게 평안을 가져다 줍니다. 더 나아가 우리 각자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 올바른 일을 행하는 것이 세상에 평안을 가져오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또한 아사는 이런 평안의 시기에 왕으로서 백성들을 보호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6절부터 8절에서 그는 평안한 동안 지방의 요새 성읍들을 지어 나라의 미래를 준비했습니다. 7절에서 그는 요새 성읍을 쌓을 때 백성들을 격려했습니다. 그의 말에서 주목할 부분은 우리가 주 하나님을 찾았으므로입니다. 역대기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구절이 바로 하나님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찾았기에 그 땅에 평안이 주어졌다고 말합니다. 아사왕은 이 평안의 시기에 성벽을 두르고 탑과 성문 빗장을 만들자고 백성들을 격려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전쟁을 대비한 요새 성읍들 건축을 완성하였고 수많은 정예병들을 키워낼 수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주신 평안이라는 축복을 그냥 남용하지 않고 미래를 대비하여 왕으로서 자신의 임무를 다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셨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또 우리가 배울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사가 신앙만 세운 게 아니라 성읍도 세웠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신앙도 세워야 하지만 실력도 갈고 닦아야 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러나 신앙을 남용하여 자신이 할 일을 제대로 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내가 가정을 잘 돌보지도 않고 온통 교회 일에만 집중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회사에서 일은 제대로 안 하면서 자기 신앙만 챙기려는 그런 이기적인 사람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신앙도 실력도 최고가 되어야 한다는 그런 숨막히는 소리를 하는 게 아닙니다. 올바른 신앙이란 결국 자신의 자리에서 맡은 바 일을 충성을 다하는 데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예전에 대학교에서 전도를 열심히 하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악기를 하던 친구였는데 이 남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는데 엄청 힘을 기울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연습도 게을리하고 수업 시간에도 맨날 졸고 있는 것입니다. 그 친구는 아마도 신앙만 좋으면 다 되는 줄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음악계 쪽에서 그 친구 소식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신앙만큼이나 자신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성실히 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성경으로 돌아와 9절부터 15절을 보겠습니다. 아사왕에게 이티오피아 사람 세라가 쳐들어왔습니다. 9절에서 100만 대군에 병거 300대라고 하니 엄청난 대군이 몰려온 것입니다. 앞서 8절에서 아사는 유다 출신 보병 30만, 베냐민 출신 보병 28만을 합쳐서 58만 정도로 세라 군대에 비하면 절반밖에 안 되는 규모였습니다. 그러나 11절에 보면 그는 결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 전쟁이 바로 하나님의 전쟁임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전쟁은 군인의 숫자나 무기의 숫자가 많고 적음, 또 힘이 세고 약함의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전쟁은 하나님이 싸우신다는 것을 믿고 신뢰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님을 의지하여 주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어제 묵상 제목처럼 사람이 결코 하나님을 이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티오피아군은 완전히 대피하여 도망쳤습니다. 아사 군대는 많은 전리품을 얻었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도대체 이 본문은 1차 독자인 포로귀환 유다 공동체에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그들은 아사왕 이야기를 통해 제대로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을 것입니다. 맹목적인 종교생활이 아닌 우상숭배에 대한 단호한 결단이 중요하다는 것을 명심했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것이 결국 민족을 지키며 나라를 다시 세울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우리의 삶에도 진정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그것은 단지 교회를 자주 나간다거나 아니면 교회 일에 충성하는 것, 단순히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물질 만능주의와 소비지상주의 같은 세상의 우상들을 우리의 마음에서 과감히 없애고 깨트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자신의 자리에서 주어진 일을 충성히 해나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아사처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돕고자 하실 때에는 숫자가 많고 적음이나 힘이 세고 약함을 문제 삼지 않으십니다. 제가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세상을 물리치러 나왔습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소서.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이 결코 주님을 이기지 못하도록 해주십시오. 아멘. 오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